네, 이제 그래서 제가 음, 사실은 이제 그 구 장 사 절 말씀, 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 구 장 사 절에 보면은 예, 예수님이 어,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어, 좋고 이 말씀 읽을 때 주님이 나랑 하나라는 얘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아, 주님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싶어갖고 참 이, 이게 또 눈물이 나요. <laughs> 아이고. 예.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생각해 주신다는 게 저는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너무나 그렇게 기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내가 또 좋아하는 말씀을 좀 이제 같이 한번 나눌까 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이제 <laughs> 제가 공부가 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자꾸 자꾸 아, 이제 칠 장을 보게 되고 팔 장을 보게 되고 또 뭐 육 장 자꾸 이제 앞으로 왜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생겼나 이걸 알려면은 자꾸 그 앞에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알아야 어, 지금 있었던 일을 설명할 수 있으니까 이제 자꾸 이렇게 보다 보니까 예, 팔 장이 정말 우리가 이게 참 신앙생활 하면서는 꼭 알아야 할 부분이고 배워야 할 부분이구나 싶어가지고 일주일에 제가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이, 삼 일밖에 안 돼가지고 제가 많이 조급해요. 예, 바, 예, 그 참 다시 좀 어떻게 이제 이게 다시 그 스케줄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나는 이렇게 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고 너무 막 정말 꿀송이처럼 달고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이것만 보고 있어도 행복하고 기쁜데 이걸 볼 시간이 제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이번 한 주는 제가 막 지쳐가지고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제 불구하고 예, 주님께서 이제 가르쳐 주신 거 이제 같이 나누겠습니다. 음, 스데반이 음, 칠 장에서는 예, 스데반이 이제 장황하게 설, 설교를 해요. 근데 이런 걸 보면은 설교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예, 이 구약의 이야기들을 쭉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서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그냥 쭉 얘기를 하고, 예, 이런 하나님이고 어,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 일이 이제 이루어졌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루 이렇게 이, 이게 설교잖아요. 이건 뭐 다른 얘기는 할 게 없어. 설교는 다른 얘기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니네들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해서 이렇게 됐다. 이제 근데 보면은 어, 스데반이 이렇게 성령이 충만해서 말을 해요. 그런데 또 주님이 이제 막 <laughs> 예배 시간 임박해서 또 이걸 또 알게 해주셨는데, 우리는 예수님한테는 관심도 없으면서 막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하는 거는 왜 그럴까? 뭐, 뭐가 도대체 하고 싶어서 성령이 충만해지기를 원할까요? 예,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은 무슨 이렇게 치유에 제일 관심이 많죠. 예수님도 치유에는 관심이 많으세요. 예, 예수님은 절대 우리가 아프거나 병 걸리길 원하지 않아요. 우리가 우울하거나 괴롭거나 예, 고통스러워하는 걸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런 일들은 우리 몸을 또 상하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어요? 내 자식이, 하나님이 내 아빠라면 내 자식이 그런 걸 좋아하겠냐고요. 당연히 안 좋아하시죠. 예, 이 육신의 아버지보다 예, 하나님은 더 안 좋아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은 예, 끊임없이 우리를 치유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게 내가 육신의 치유를 받으면 마음도 또 편안해지잖아요. 이게, 이게 몸은 마음에서 오는 병이 팔십 퍼센트라 그러잖아요. 그게 마음으로 인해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내가 과로하거나 내가 불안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이러면 이 몸이 반응을 해요. 예, 몸이 아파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을 치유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몸도 예, 중요한, 주님 같은 경우에는 예, 마음도 치유하시고 보면은, 예, 그래서 물어보시잖아. 내가 뭘 해줄까? 이렇게, 이건 마음의 치유를 해주시는 거고, 깨끗해져라. 이렇게 하시는 거는 육신을 치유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은 꼭 마음과 육신을 같이 치유해 주시더라고요. 몸만 치유해 주면 소용이 없죠. 마음이 회복이 돼야 예, 이게 같이 좋아지는 건데, 마음은 놔두고 이것만 병원에 가서 치유한다. 그리고 또 다른 데가 또 아프고 또 아프고 자꾸 아픈 곳이 나타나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성령이 충만해서 이렇게 뭐 치유해, 치, 하면은 내가 뭐 이렇게 치유를 많이 이제 하, 사역을 할 수 있고, 뭐 하나님의 그 <clears throat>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그런 거고, 뭐 이 이적과 기적을 어 우리가 행하거나 보거나 막 이런 걸 원하는데, 제가 이걸 읽으면서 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해서 설교를 했다는 것은 이 사람은 예수님 생각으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가득했기 때문에 성령님은 예수님을 예, 알게 해주시는 분이잖아요. 그분의 역할은 예수님을 드러나게 해주시는 게 역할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내 안에 예수님으로 가득한 거예요. 예수님의 생각으로. 예수님의, 예수님으로 가득하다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나 교제나 배움이나 이 모든 게 예수님과의 관계된 것은 깨달은 거, 내가 감동받은 거, 뭐 이 모든 것들이 가득한 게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예, 정말 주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시니까 너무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치유를 하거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은 다 성령이 충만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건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내 머리가 그냥 가득, 이 온 머리가 예수님의 생각으로 가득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은 저 뒷전에 놔두고 막 성령 충만, 뭐 성령이여 임하시옵소서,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아무리 불러도 <laughs> 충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사람을 홀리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는. 여기 이 내용에 보면은 예, 그 시몬이 사람들을 홀렸듯이 <laughs> 이 번역에서는 홀렸다고 나오고 어떤 다른 번역에서는 막 놀라게 했다 이러는데 예, 사람을 홀리는 거예요. 이게 그 원어로 보니까 정신이 혼미해지다. <laughs> 정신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신경을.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참 이렇게 하나님을 굉장히 하나님뿐이 아니라 하나님이든 예수님이든 성령님을 예, 오해하는 게 굉장히 많구나 이걸 또 알게 됐어요. 예, 성령 충만은 예, 우리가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예, 가득가득 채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성령님으로 충만해가지고 설교를 쭉 장황하게 나 하고 나서 예, 이제 순교를 해요. 스데반이 순교를 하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예, 핍박이 시작이 된 거예요. 예루살렘에 본격적으로 핍박이 되니까 사도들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이제 흩어진 거예요. 흩어졌는데 아무래도 사마리아가 제일 가까우니까 이제 사마리아로 이제 많이 간, 갔어요. 갔는데 그 중에 빌립이라는 이제 열두 제자, 어, 주님의 제자 중에서도 빌립이 있잖아요. 근데 요 빌립은 예, 열두 집사, 열두 집사 중에 어, 빌립이 어, 이제 사역을 사마리아 가서 했어요. 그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인데 어, 이 중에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 장을 <laughs> 안 하고 이 팔 장을 그냥 시간만 나면 연구하느라고 <laughs> 보다 보니까 야, 이런 것도 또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놔야 되겠구나 싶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오 절에 빌립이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어, 예수님을 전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전하는, 예수님을 전하는데 빌립이 이제 육 절에 빌립이 기적을 많이 행하죠. 그러면서 이제 그 그리스도를 선포하니까 이 사람들이 잘 들어요. 잘 듣고, 예, 잘 보고 그것을 한, 동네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서산도 보면은 막 여기저기 이렇게 동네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느 한 동네에서 이제 이런 일이 이제 생긴 거예요. 그 사마리아라는 동네, 충청도라는 그 동네에서 그 한 가운데, 예, 서산이라는 곳에서 이제 이런 일이 생겼는데 사람들이, 어, 빌립이 막 이적과 기적을 행하니까, 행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더, 어, 집중을 하는 거예요. 집중을 해서 들어보니까 어, 너무 이제 이게 기쁜 소식이잖아요. 예수님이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칠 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음, 많은 사람들이, 어, 사단한테 잡혀 있었는데 그 영이 크게 소리 지르며 그냥 안 나가려고 발악을 하는 거예요. 그동안 아주 잘 살았던 거지. 이 악한 영이 사람들 속에서, 어, 잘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갑자기 빌립이 와가지고 쫓아내니까, 예, 소리를 지르면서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나가더라. 그리고는, 어, 이 마비병이 이제 중풍병 같은 사람이에요. 음, 이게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 그 다음에 걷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다 치료를 받으니까 그 도시에 팔 절에 큰 기쁨이 있더라. 예. 예수님은 우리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잖아요. 예, 예수님은 항상 우리에게 큰 기쁨과 좋은 소식이 돼요. 우리가 제대로 예수님을 알아, 알아가면은 그런 것을 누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구 절에 보면은 그 사람이 전에부터 그 마을에 살던 사람이에요. 그 도시에서 어 이제 마술을, 여기는 마법이라 그랬잖아요. 이제 마술을 부리는 거예요. 마술을 부려갖고 이 번역에서는 백성을 홀리며 자기가 아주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게 자기가 자기 자신을 내세우면서 이제 마술을 부려갖고 사람들을 다 막 홀렸어요. 홀, 어, 홀리니까 사람들은 어 근데 이게 이게 그냥 뭐 만약에 돌이 뭐 빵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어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반응을 보인 거 보면은 예, 주석에서는 아마 치유도 하고 그리고 이적과 기적을 행하지 않았나. 이게 이렇게 뭐 좋은 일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이 사람이 저 이집트에 가서 철학과 어 이런 뭐 마술을 이제 공부를 해갖고 와가지고 예언도 하고 그랬다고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뭔가 아무튼 조, 이 사람들이 막 이렇게 좋아하고 홀리는 거 보면은 좋은 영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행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야, 저 시몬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 시몬이 얘기한 게 아니라. 그래서 존중을 어, 십일 절에 보면은 그들이 그를 존중히 여기더라. 예, 그를 어, 좋게 여긴 거예요. 그러나 십이 절에 빌립이 하나님의 왕국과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관한 것들을 선포하는 것을 그들이, 어, 그들이 그 동네 사람들이 믿고 남자나 여자나 다 침례를 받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시몬을 따르던 사람들이 오이 다 와가지고 빌립한테, <laughs> 예, 빌립한테, 예, 그 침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침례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 빌립의 말을 따르겠다는 거죠. 음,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다 빌립한테로 돌아선 거예요. 그때 시몬도 믿고 침례를 받더라 이러잖아요. 예. 여기서 보면은 시몬이 믿고 침례를 받았다는 것은 완전히 마음을 개종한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설명이 했죠. 왜 그랬냐. 빌립이 함께 머물면서 보니까 기적과 표적을 너무 막 자기보다 대단하게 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도 여태까지 막 기적과 이적을 행해가지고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막 칭송을 받고 우대를 받았는데 빌립이 와서 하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건 빌립이 막 더 대단하니까 자기가 그러면은 이제 빌립한테 좀 저 능력을 전수받으려고 <laughs> 자기가 이제 저 능력을 좀 전수받아가지고 자기도 빌립처럼 하고 싶어서 이제 이게 침례를 받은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은 어, 그 이야기를 사람들이 이게 다 이제 막 침례를 받았다고 하는데, 아니, 놀라운 일이 있어요. 십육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믿고 침례를 받았는데 성령을 못 받은 거예요. 이게 너무 놀랍죠? 왜 그리스도를 전했는데 그걸 듣고는 듣고 보고 믿었는데 성령을 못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게 좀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지금도 이런 일이 있으면 큰일이잖아요. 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이런 일이 있으면 큰일인 거예요. 어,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침례를, 어, 세례를 받았는데 성령님이 내한테 안 임했다면 굉장히 곤란한 일이죠. 그래서 <laughs> 제가 남편이랑 이 얘기를 했어요. 한 몇 년 전에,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이제 우리 작은 오빠가 동영상을 하나 보내주더라고요. 동영상을 하나 보-, 보내줘서 그 영상을 보니까 요, 요만한 교회예요. 요만한 교회에 할머니가, 어, 한 그 김 집사님 정도 되는 그런 할머니가 저 맨 뒤에 앉으셔가지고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뭐, 야, 뭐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막 기도를 하는데 다 기도를 하고 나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남이아불 타불 이러는 거예요. 지금 이제 빌립이 그런 상황인 거죠. 여기 마음에는 자기가 마술을 가지고 있으면서 예, 겉으로만 예, 믿고 침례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그 할머니는 자기가 무엇을 믿는지 모르는 거죠. 자기가 지금 무엇을 향해서 기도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누구한테 기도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앉아가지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사람들이 예, 이전에 자기의 생각을 버리고, 예, 버리고 이 설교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걸 버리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예, 전도하다 보면은 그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이 참 좋은 말씀이다. 음, 옳은 말씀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예. 사람들은 다 그래요. 참 좋은 말씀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여기 안, 여기 앉아가지고도 예, 자기의 생각을 바꾸지 않고, 예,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생각을 새롭게 해야 되는 거죠. 말씀으로 새롭게 해야지만 하나님, 예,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예, 임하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데, 내가 마음을 이 세상에 찌들, 이 우리가 예수님 받아들이기 전에는 우리 안에 세상 것으로 가득 차 있잖아요. 예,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하나도 없, 없어요. 그렇죠? 근데 내가 새롭게 하는 것은 하, 이제 하나님의 것을 받아들이면서 세, 내가 그 전에 있던 것들은 예, 없어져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걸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것을 받아들인 게 바로 지금 시몬인 거예요. 그리고 이 동네 사람들인 거예요. 시몬이 해, 그 기적을 행했던 것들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예요. 물론 또 다른 이유도 있어요. 어, 다른 이유도 하나님이 그 질서를 유지하시기 위해서 이제 그런 일도 행하셨는데 보면은 이런 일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가 마법에 홀려 있었다면은 야, 그건 다 거짓이었구나. 이게 진리다 라고 이렇게 깨달아가지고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안 오기도 했고 또 이제 그 십오 절에 보면은 사도들이 와서 안수를 하니까 그때서 성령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은 안수를 해야 임하시나요? 아니죠. 맞아. 성령님은 안수 안 해도 임해요. 왜 고넬료 집에서 그러잖아요. 성령님은 어떻게 해요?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성령님이 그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럴 때 성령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들으면 성령님이 임해야 되는 거죠. 그걸 받아들인 사람한테는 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그냥 좋은 말이다. 아, 뭐 그래서 뭐 어떻다는 거야. 뭐 이렇게 하면은 나는 그냥 복만 받으면 돼. 나는 복 받는 게 중요하지. 뭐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거 뭐 귀찮고 싫어. 그리고 너무 어렵고 힘들어. 만약 이런다면은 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반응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같은 반응을, 예, 같은 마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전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 같은, 아 그렇구나, 어, 이렇게 돼야지, 동의가 돼야지. 그 사람이 동의를 안 하는데 하나님은 안 가시죠. 하나님은 항상 젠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항상 젠틀하세요. 너무 신사적이세요. 절대 억지로 안 가세요. 그 사람이 예, 하나님을 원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 사람한테 안 들어가세요. 그 보면은 이 사람들은 어, 동네 사람들은 그 홀렸다 그러잖아요. 그 막 혼미한 상태니까 제대로 몰랐지만 예, 그랬지만 시몬은 예, 그런 속셈이 있었던 거죠. 아, 내가 마술을 더 강력하게, 더 능력 있게 행하려면 내가 저걸 좀 배워야겠구나. 그래서 나중에는 돈 주고 사잖아요. <laughs> 사겠다 그러잖아요. 예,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교회는 아무리 와봐야 유익이 없는 거예요. 예, 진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유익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얼마나 더 주시고 싶어 하시겠어요. 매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운동하고 역동하고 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예, 우리가 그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평안이든 물질이든 상황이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를 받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 저는 굉장히 이게 참 충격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도들이 사실은 사, 어, 십사 절에 사도들이 이제 사마리아에 이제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 이러니까 이게 완전히 초기잖아요. 예, 이게 이제 초, 완전히 이제 이게, 이게 흩어져서 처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그 삼 년 육 개월 같이 동고동락했던 이 제자들이 얼마나 권위가 있겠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그 사람을 신뢰하겠어요. 나랑 그 제자들이랑 있으면 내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예, 제자들의 말을 듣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제자들이 어, 보냄을 받은 거예요. 보면은 이제 보내, 보냄을 받았다 그래요. 예, 십사 절에 어, 누가 이제 어, 아마도 그 유다가, 아, 야곱이, 예, 저기 예수님의 동생 야곱이 이제 이때 벌써 수장이 됐나 봐요. 이게 지금 팔 장이면 한 팔 년 정도, 예수님 돌아가신 지 한 팔 년 정도 됐는데, 처음에는 이제 베드로가